제가 처음에는 이 시라는 그 자체를 사실은 제가 몰랐습니다.
써본 적은 없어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힘들고 고민도 많고.
모든 사물이 달라 보였어요.
그 각자가 내 가슴 속에서 어떤 단어들이 요동을 치는지를 잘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가슴이 많이 요동을 친다 그러면은 그거는 나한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죠.
한 편의 시처럼 시작된 만남. 서로의 마음을 두드리는 특별한 학교가 문을 엽니다. 경기도 최남단 도시 평택. 시청 로비에 전시된 작품들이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경기 남부 하나센터에서 주최한 내 마음의 폰시학교 작품 전시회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과 평택 주민이 함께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자르세요. 네, 박수. 박수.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고 거기에 시를 써서 이렇게 전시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또 누가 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폰시라는 걸 처음 들어서요. 시를 읽어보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둘러볼까요?
빗소리, 김윤숙. 고요한 내 마음의 울림으로 톡톡, 투명한 유리창의 슬픔으로 톡톡.
눈이 내리던 날 꽁꽁 언 작은 내 손 내저으며 빨리 갔다 오라고 걸어가는 뒷모습 사라질세라 의자에 올라 온몸 기도우며 손 흔들어 주던 너, 그 약속 지키지 못한 채 몇십 년이 지난 오늘 외롭게 내리는 눈을 보니 차마 가슴이 미어지오. 오늘은 돌아올까 의자에 올라서서 눈 내리는 하늘 바라만 보고 있을 내게 이 마음 전해주려. 나도 눈을 보며 그리움 달랜다고.
현재 평택시에 거주하고 있는 북한 이탈 주민은 구백여 명. 경기 남부 하나센터는 평택과 화성, 안성과 오산으로 편입하는 북한 이탈 주민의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
어, 이천육백오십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어요. 취업도 중요하고 뭐 지원도 중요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 어, 될 수 있으면 저는, 어, 북한 이탈 주민과 남한 주민들이 만남을 통해서 또 소통하고 이해하고 편견을 없애고 이런 일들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지역 안에서 정착을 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거다.
이런 취지로 지난 유월 내 마음의 폰시 학교가 시작됐는데요. 북한 이탈 주민 네 명과 남한 주민 일곱 명이 일주일에 한 번씩 시와 사진을 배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뭐예요? 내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는가. 그거에 귀를 기울이는 거. 그게 가장 첫 번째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면 내 마음의 울림인데 이게 다른 사람 마음에도 울림일까? 라고 해서 좀 더 보편적으로 하는 거는 한 단계 더 나아가는 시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교육생들은 내 마음이 머무는 곳, 내가 사랑하는 것들, 위로, 그리움, 아픔과 고독, 사랑과 이별, 친구 등의 주제로 시쓰기에 도전했고요.
제가 설령 이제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가 각자가 다 느끼셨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문학이 시가 그렇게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던 종이를 시로 채워나가 시집 빗꽃을 엮게 되었죠.
시란, 시란 도화지? 네, 도화지 같아요. 내 감정이나 때때마다 그려지는 그림이 달라지는데 그 시들이 그런 것 같아요.
작은 풀꽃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고 동물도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고 그 과정이 어디에서 오는가?
사실 시의 첫 줄을 쓰는 것만큼이나 어렵고 힘들었던 것이 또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이번에 폰시를 하면서 내가 카메라를 어디에다 들이대.
바로 남북한 주민들의 만남.
그동안 티비나 신문 언론을 통해서만 알게 되었고 직접 이렇게 북한에서 북한의 고향인 분들 만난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남한 분들하고 같이 했을 때, 아, 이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대해줄까, 이걸 우선 첫째 고민을 했는데, 아, 정말 처음에는 서로가 어색한 모습에서 수업을 했고,
하지만 수업이 진행되면서 서로를 향한 경계와 낯설음이 눈 녹듯 사라져버립니다.
그 북한이 고향이신 분들을 시를 같이 작성하신 걸 뭐 낭송하고 보면서 너무 가, 마음이 아팠고 북한에서 오신 분들을 이해할 수 있었고
서로가 소통을 하면서 정말 이 사람들은 더더욱 우리한테 마음을 다가오고 우리는 또 우리 마음을 그분들한테 전달을 하면서 서로의 마음을 느꼈을 때 너무 좋았어요.
매 순간마다 안 울었던 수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한 열한 분이 했던 남한 주민과 북한 주민이 함께 모여서 했던 어떤 작은, 작은 규모의 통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폰시 학교에서 난생 처음 만난 시, 그리고 남북한의 사람들. 여기서 맺은 인연의 의미를 마지막 시를 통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울 것만 같았는데 포기할 줄 알았는데 깃털보다 가벼운 행복을 찾게 되어 다행입니다. 참 다행입니다.